예쁜 며느리야, 너만한 딸이 정말 없구나. 고맙네.
결혼 10년 차 저희 부부의 유일한 갈등은 아이 문제였어요. 제가 이제 늦지 않게 아이를 갖자고 말할 때마다 남편은 차갑게 저를 피했고, 답답한 마음에 시아버님께 고민을 털어놓자 남편은 온 가족 앞에서 폭탄 선언을 했죠.
사실 제가 현재 다른 사람을 만나고 있습니다. 곧 그 사람과 떠날 겁니다.
시아버님은 그 자리에서 충격으로 쓰러지셨고 뇌경색으로 온몸에 마비가 오셨어요. 남편은 아버지를 외면하고 내연녀에게 가버렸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배신감은 컸지만 저를 친딸처럼 아껴주신 아버님이 너무 안쓰러웠거든요. 저는 이혼 절차를 밟으면서도 1년간 곁을 지키며 정성껏 병간호했어요. 아버님은 마비된 입으로도
예쁜 며느리야, 너만한 딸이 없다. 미안하다.
결국 이혼 후 저는 아버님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새 삶을 찾아 떠났는데요. 새로운 인연을 만나 재혼했고 소중한 아들을 얻어 행복하게 살고 있었죠. 그런데 1년 뒤 고독사하신 노인분 아드님 연락이 안 돼서 며느님께 연락드립니다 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바로 아버님 소식이었죠. 현재 저희 남편이
인연의 끈을 우리가 마지막까지 잡아드리자.
저희는 함께 아버님의 장례를 치르며 마지막 배웅을 해드렸는데요. 저를 끝까지 지지해주신 아버님과의 의리를 지켜드린 저의 선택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